이천이십이 학년도 사월 학평 십이 번 문제 풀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문제를 다시 한번 읽어보면 지금 티 원 값이 사 밀리세컨다 라고 했습니다. 최초 어디에 자극을 줬는지는 지금 지점 X라고 표시해서 모르겠지만 최초 자극을 준 지점부터 어떤 특정 막전위를 나타낼 때까지 걸린 시간이 사 밀리세컨인 거예요. 그리고 최초 자극 준 지점은 디 원과 디 파이브 중 하나다. A와 B는 디 쓰리와 디 포를 순서 없이 나타냈다. 그래서 이 표에서 A와 B가 디 쓰리, 디 포 중 뭔지 알아맞혀야 되고요. 또 표의 빈칸에서 기니디가 영, 마이너스 칠십, 마이너스 팔십을 순서 없이 나타냈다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갈 것이냐. 표에서 보시면 기역도, 니은도, 디귿도 모두 두 개씩입니다. 그러면 이 중에 마이너스 팔십 밀리볼트가 되는 것도 두 개가 있다라는 뜻이죠. 그죠? 어, 왜 선생님 영이나 마이너스 칠십이 아니라 마이너스 팔십으로 하셨나요? 꿀팁에서 선생님이 얘기했죠. 꿀팁 일 단계는 뭐다? 플러스 삼십이나 마이너스 팔십처럼 시점이 하나로 똑 정확한 시점을 갖는 지점부터 살펴봐라 라고 했어요. 그래서 그래프를 봤더니 마이너스 팔십일 때의 이 시간이 삼 밀리세컨입니다. 어, 여기서 이 시간은 뭘 의미하는 거냐? 다시 한번 더 리뷰해보면 티 원을 티에이랑 티비로 쪼갰을 때 각각의 지점에 자극이 와서 어떤 특정 막전위를 나타낼 때까지 걸린 시간이므로 티비 값을 뜻하는 거다. 근데 티 원이 지금 사 밀리세컨이기 때문에 티에이 값이 일 밀리세컨가 돼야겠죠. 즉 다시 마이너스 팔십 밀리볼트를 나타내는 그 지점은 지금 두 개가 있을 텐데 티에이 값이 일로 동일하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그 티에이 값이 일인 지점이 어딘지 거리가 궁금합니다. 최초 자극을 준 지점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거리를 구하고 싶어요. 그럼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인데 지금 이 시간이 일 밀리세컨로 두 지점에서 동일한 거예요.
그럼 속도비가 거리비가 될 텐데요. 지금 다시 표에 가서 보면
기역, 니은, 디귿 셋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 팔십인데 가와 나에서 동일한 두 지점이 있다. 근데 이제 단서는 흥분의 전도 속도가 나에서가 가에서의 두 배이다 랍니다. 그러면 속도를 가에서 V라고 했을 때 나에서 이브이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속도가 V인 가에서는 얼마만큼 떨어진 거리다? 어, 그냥 V만큼 떨어진 거리고, 이 브이인 나에서는 시간은 어차피 일 밀리세컨드 똑같으니까 거리도 이 브이만큼 떨어져 있을 것이다. 즉 그냥 간단히 얘기하면 최초 자극을 준 지점으로부터 일 대 이인 지점이 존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가에서는 일만큼 떨어져 있으면 나에서는 이만큼 떨어져 있다는 거죠. 그렇죠? 음. 그럼 최초 자극을 준 지점이 만약에 디 파이브라고 한다면 이만큼 일일 때 이인 지점 없죠? 이만큼이 일일 때 이인 지점은 넘어가 버려야 돼요. 그쵸? 어, 육만큼이니까 여기 넘어가야 돼요. 따라서 디 파이브는 아니고 디 원 지점이 바로 최초 자극을 준 X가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. 자, 그런데 디 원에 자극을 준 건 알겠어요? 근데 일 대 이가 되는 지점이 두 부분이 발생하게 됩니다. 어, 즉 디 투와 디 쓰리 또는 디 쓰리와 디 포 이렇게 두 경우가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두 번째 경우는 어떤 모순이 발생하는지 지금 보세요. 자, 두 번째 경우만 다시 써보면 일 대 이 맞죠? 어, 거리가 일 대 이고 여기서 시간은 똑같이 t의 값이 일이기 때문에 이만큼 가는데 각각 일씩 걸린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디 투에서 막전위가 서로 달라야 되잖아요. 기역과 니은을 달라야 되는데 디 투에서 막전위를 구해봤을 때 지금 영 점 오만큼 걸리고 이거 네 칸으로 쪼개보면 여기는 영 점 이오만큼 걸리죠. 그럼 영 점 오가 티에이고 티비가 삼 점 오가 되게 되면 삼 점 오 마이너스 칠십이 나오고요. 그리고 영 점 이오 플러스 삼 점 칠오를 하게 되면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칠십이 나오게 돼요. 즉 디 투에서 막전위가 서로 달라야 된다는 조건에 위배되기 때문에 두 번째 경우는 될 수가 없는 거고 첫 번째 경우 일 대 이가 되는 이 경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똑같이 t의 값이 일이고 디 투와 디 쓰리에서 막전위가 마이너스 팔십이 돼야 된다. 자, 그럼 써봅시다. 마이너스 팔십, 마이너스 팔십. 음. 그래서 가에서 디 투 지점이 마이너스 팔십인 걸 알았기 때문에 기역과 똑같은 여기 나에서 B 지점이 마이너스 팔십이 돼야 되는 거고, 어, 똑같이 기역이니까요. 그리고 이 지점이 바로 디 쓰리가 되는 거고, 그럼 하나 남은 A는 디 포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남은 거는 니은과 디귿이 되는데요. 이게 의외로 쉽게 풀려요. 자, 왠지 보세요. 디 투예요. 같은 지점인데 가보다 나에서 속도가 더 빠르다. 그러면 가 그래프보다 나 그래프가 더 많이 진행돼야 되니까 그래프에서 마이너스 팔십보다는 더 오른쪽에 있어야 돼요. 마이너스 팔십보다 더 오른쪽이면 마이너스 칠십밖에 없죠. 그럼 니은은 마이너스 칠십이 되는 거고 자동으로 디귿은 영이 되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제 기역부터 풀어볼게요. X는 디 파이브다 라고 했는데 아니다, 디 원이다. 기역이 마이너스 팔십 맞고, 자, 이번엔 오 밀리세컨드일 때 나에 비해서, 즉 나의 디 쓰리에서 뭐가 일어나고 있느냐? 일단 디 쓰리까지 가는데 걸린 티에이는 일이에요. 그러면 나머지는 티비가 사가 돼야 되고 그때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 분극 상태죠. 음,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